이거 여기 카메라 표시 이렇게 올리면 돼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난 파란 사다리 사업을 통해서 캐나다 위니펙 대학에 한 달간 파견 경험을 한 패션왕 팀, 패션왕 팀의 오아린 이지원입니다. 사실 앞에 분이 너무 잘하셔서 비교될 것 같은데. 어, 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어, 솔직히 그 좀 감동적으로 해달라 하셔서 오글거릴 수 있거든요. 죄송해요. 네, 탐험하라, 꿈꾸라, 발견하라. 저희 파란 사다리 사업의 슬로건 문구입니다. 오늘 저희는 지난 칠월부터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저희가 탐험하고 발견하고 꿈꾸게 된 과정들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피피티에 띄워지는 사진들과 함께 저희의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팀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희 조는 다섯 명의 아리따운 소녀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유아교육과 박세린, 산업공용공학과 김나혜, 전기공학과 이지원, 패션디자인과 박수빈, 컴퓨터공학부 오아린 이렇게 각양각색의 분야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양한 생각과 목표를 가지고 이 프로젝트에 참가했고 아이오티라는 창업 주제로 모이게 되어서 같이 프로젝트를 시작해 나갔습니다. 해외 연수 기간은 저희에게 탐험이었습니다. 팀원 모두 해외에서 한 달이라는 긴 시간을 살아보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캐나다가 마냥 신기했고 이 좋은 기회에 많고 많은 것을 경험하고 싶었습니다. 매일 학교가 끝나면 저희는 다양한 장소에 방문해보았고 지역 축제도 가봤고 홈스테이 가족들과 시간도 알차게 보냈습니다. 과제와 시험, 알바가 반복되던 일상에서 새로운 세계로 들어간 듯 벗어나 저희가 경험한 것들을 오롯이 느끼고 또 그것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탐험을 하며 저희는 저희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 프로젝트를 참여하는 것부터 도전이었습니다. 고작 한 달간의 연수인데 어학 실력이 극적으로 향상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한 달간의 해외 경험이 과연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라는 생각 참가하셨던 분들도 한 번쯤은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저 해외에 한 달 다녀오는 것이 아니라 사전교육부터 사후 활동까지 몇 달의 프로젝트인데 내 시간을 여기에 투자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일까? 한다면 내가 잘 끝마칠 수 있을까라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없었고 그 기회를 잡아 또 다른 도전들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길고 긴 비행 끝에 캐나다 매니토바주의 위니펙에 도착을 했고 새로운 대학교에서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캐나다는 무척이나 낯설었고 처음에는 커피 하나 주문하는 거, 혼자 버스 타는 거 하나가 모두 저희에게 나름 큰 도전이었습니다. 어, 계속 이렇게 사소한 도전이라도 도전을 해야 되는 상황에 맞닥뜨리니까 더 큰 도전을 할 때 뭐 이것도 해봤는데 이것도 못하겠어 라는 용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한 달 동안 주저하지 않고 해보는 저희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또 낯선 상황들은 그래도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저희가 이십 년 넘게 몸담았던 문화와는 다르다 보니 마주치는 상황 하나하나가 당황스러웠고 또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도 우리만의 문화적 표현이 있듯이 그들도 그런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또 저희는 주로 멕시코 친구들과 같이 영어 수업을 듣게 되었는데 수업 중 그들의 문화와 저희의 문화를 교류하는 시간도 있었고요. 어, 또 저희는 특히 저희는 창업 주제로 가, 체형별 가상 피팅이 되는 스마트 미러를 선정했었기 때문에 캐나다 옷 매장을 눈여겨보았는데 여기에선 또 다양한 체형의 마네킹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경험하면서 아, 이렇게도 살아가는구나, 또 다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을 이해하고 저희의 견문을 넓힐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살면서 이렇게 영어 쓸 미-, 일이 많은 한 달은 처음이었습니다. 수년간 그렇게 배워온 영어인데 왜 이렇게 어려운지 어, 저희는 한국에서부터 실수에 굉장히 민감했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다양한 국가의 <laughs> 친구들과 같이 영어를 통해 소통하는 법을 한 달 동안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소통을 목적으로 대화를 하다 보니 실수는 생각보다 별 문제가 되지 않음을 느꼈습니다. 저희는 언어로 소통하는 법을 배웠고 자신감이 생긴 저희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탐험과 발견을 토대로 더욱 큰 세상에 나가 더욱 많은 사람들과 소통을 하며 하고 싶은 일에 주저하지 않고 도전할 자신감이 생, 생겼습니다.
안 나와.
네, 이제 저희는 앞으로 또 꿈꾸게 되었고 또 꿈꾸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세 번째 슬로건인 꿈꾸라입니다. 저희는 한국으로 돌아와서 캐나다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각자 진로 계획을 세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 취업경력개발원에서 일 대일 상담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어, 일 대일 상담을 통해 내가 지금까지 이뤄온 것들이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앞으로 무엇을 더 해야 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삼 주차 팀 활동에서는 자기소개서를 작성해 봤는데 좀 더 수월하게 작성할 수 있었습니다.
자기소개서 작성 후에는 팀원들끼리 서로 첨삭해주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혼자 자기소개서를 검토할 때는 계속 같은 것만 보니까 객관성을 잃어서 충분히 잘 썼다고 생각했는데 전공이 다 다른 만큼 다양한 시선에서 자기소개서를 보니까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을 보완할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이후 기업에서 자주 물어보는 면접 질문들을 모아서 팀원끼리 면접장, 면접관과 면접자 역할을 번갈아 하며 모의 면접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미 친한 사람들끼리 하는 거라서 하나도 긴장이 안 될 줄 알았는데 막상 해보니 말도 더듬게 되고 대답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이래서 왜 면접 스터디를 하는지 이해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후 활동들을 통해 진로 계획 수립에 한 걸음 더 도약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캐나다에서의 경험들과 한국으로 돌아와서의 활동들을 통해 각자 또 다른 도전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조에서 김나희 팀원은 현재 호주로 워킹홀리데이를 가 있는 상태고요. 어, 저의 경우에는 위니펙에서 같이 홈스테이 생활을 했던 친구 다니엘라가 멕시코인이라서 스페인어를 자연스레 배우게 되었는데 그래서 좀 더 관심을 갖고 아, 스페인어 재밌다, 한번 배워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어, 그래서 제가 홈스테이 생활하면서 다니엘라와 그 language exchange를 했던 영상을 짤막하게 편집해 봤는데 재미로 봐주세요.
해, 사랑,
요. 사랑, 사랑해. This one is 요.
요.
Yeah.
사랑해, 요.
Yeah. Oh, you're good.
Uh, do you want to know about?
Spanish?
Yeah.
Yeah. Um, I want to know. Uh, do you <laughs> do you have girlfriend?
Okay. It's like the, uh, this is from the girls, okay?
Uh-huh. No, no, novia?
Yeah. Like, ¿tienes novia? Uh, what?
Do, do, ah, girlfriend?
Do you have a
Yeah.
Uh, maybe I can continue here.
Okay.
This is tienes novia.
Ah, T N S?
Tienes novia.
Tienes novia? Ah, tienes, tienes.
네, 그래서 스페인어로 여자친구 있어요는 Tienes novia입니다. 다들 스페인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 만나면 쓰는 걸로. 아, 혹시 남자분들도 서운해하실 것 같아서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는 Tienes novio입니다. Novio가 남자고 novio, novia가 여자예요.
<laughs> 머쓱하네요. <laughs> 저희는 그래, 아, 저는 그래서 외국어 배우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어, 원래 대학생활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교환학생이었는데 이제 졸업까지 한 학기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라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런데 위니펙에서의 한 달 동안 정말 많은 걸 했다고 생각하면서도 너무 아쉽더라고요. 이제 막 외국어에 자신감이 생기고 여유가 생겼는데 문득 이 에너지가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덜컥 교환학생을, 교환학생 원서를 마감 칠 분 전에 내버리고 합격 여부에 운명을 맡겨야겠다 했는데 아, 붙어버렸지 뭐예요. 아, 그럼 가야죠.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스페인 마드리드에 있는 꾸미야스 대학교로 다음 학기 교환학생을 가게 되었고요. 어, 제 목표는 꿈도 스페인어로 꾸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 소감을 정리하자면 <laughs> 저희는 사업 참여 전에 구체적인 진로 계획이 없었어요. 저만 해도 제, 정, 제 전공이 전기공학과인데 아, 공대니까 뭐 당연히 취업하겠지, 뭐 전기과면 한전이지, 뭐 여기까지가 그냥 제가 생각했던 진로였어요. 그런데 막상 외국에 나가서 생활해보니까 본인들도 모르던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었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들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어, 다양한 생각과 목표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면서 저희의 가치관이 많이 달라졌음을 느꼈습니다. 또한 이 파란 사다리 사업에서 좋았던 점이 어, 외국 대학으로 파견 보내고 끝이 아니라 파견 전후로 프로그램을 하면서 목표를 설정하고 진로 계획을 구체적으로 수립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잘 구성되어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넓고 낯선 곳에서 어디서도 얻지 못할 소중한 경험을 쌓고 비전을 세울 수 있게 어, 지금 안 계시지, 많이 안 계시지만 이런 기회를 주신 한국장학재단과 인천대학교 국제지원팀에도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렇게 말하니까 진짜 살짝 수상소감 같은데 <laughs> 어, 끝으로 어, 파견 전에 파란사다리 발대식에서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방송인 알베르토가 했던 말이 저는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요. 어, 현실적으로 행동하는 것은 평범하게 사는 지름길이다. 우리 팀의 아림이를 제외하면은 다들 고학년인데 제 주변 사람들은 다들 자격증 준비하고 자소서 쓰고 인턴 나가느라 바빠요. 어, 솔직히 말해서 엄청 초조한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아직 제가 제 인생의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살아봐서 잘 모르겠지만 딱히 정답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 저희가 얘기를 나눠봤을 때 공통적으로 나왔던 얘기도 그냥 가보지 못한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는 것이 다들 좋다고 하는 의견이 나왔어요. 어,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도 저희의 그런 꿈과 목표를 향해 달려나갈 계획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